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은 예배를 왜 드리고 계시나요? 자, 아침 일찍부터 고생 많았어요. 일어나는 거 쉽지 않아요. 9시 반에 일어나는 거. 9시 25분까지 오는 거. 아마 이때 오려고 하면은 적어도 8시 반에는 일어나야 될걸요? 그래야지 씻고 옷도 입고 여기 오는데 다른 남자들, 여자들도 있고 막 그러니까 막 대충 못 오잖아. 그렇잖아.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최소한의 몰골은 갖춰야 되기 때문에 아마 8시 반에는 일어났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왜 그렇게 악착같이 아침에 힘겹게 일어나가지고 오셨나요? 그냥 어린 시절부터 다녀서 그냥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아니면 그냥 습관처럼요. 그렇게 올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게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우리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요, 그것 때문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침에 습관처럼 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냥 부모님이 보내니까 그 억지로 그렇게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편 들어봤죠? 시편. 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시편은요, 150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 150편이라는 거는 시가 몇 개가 있느냐? 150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시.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그런 시예요. 근데 이 시를 작성한 사람들은요, 좀 다양합니다. 여러 명이에요. 솔로몬도 작성했고 다윗도 작성을 했었고 고라의 아들들 뭐 등등등, 뭐 혹은 뭐 작자 미상, 누가 썼는지 모른다, 막 이런 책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많은 시편들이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모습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는 것인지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다 묶여있는 책이 바로 시편이다. 오늘 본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등장을 해요. 자, 찬양하는 모습이 등장하는데 먼저 할렐루야 하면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할렐루야. 나이 드시는 목사님들은 이제 목소리 쫙 깔아가지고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시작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 할렐루야의 뜻 아시는 분 있어요? 이거 맞추는 사람 제가 오늘 저녁에 기프티콘 5,000원짜리 쏴드릴게요. 가장 빨랐어. 찬송하리로다. 정답입니다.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좀 이따가 저녁에 제가 쏴드릴게요. 이 할렐루야라는 이 표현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그런 표현인데요. 이것은 명령형입니다. 사실은 명령이에요. 명령. 자, 찬양을 해라 라는 어떤 그런 하나의 명령인데 이 표현을 오늘 본문을 보면은 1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두 번이나 반복해요. 그리고요, 2절에서 또 찬양하라고 또 뜹니다. 2절 한 번만 띄워주세요. 2절 한번 봐보겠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반복해요. 자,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혹시 배웠나요? 학원에서? 학원 얘기해서 좀 미안한데, 공부 얘기해서 미안한데, 동일한 것들을 반복하면은 왜 반복했다? 강조하기 위해서다. 너무나 중요한 거니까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했다 라는 게 국어에서 알려주는 그런 하나의 강조법이죠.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 시편에서도요. 찬송해라 할렐루야 하면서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니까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 시간에는 찬양 시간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9시 25분까지 꼭 오세요. 아시겠죠? <laughs> 9시 25분까지 꼭 오셔야 돼요. 찬양부터 해야 돼요. 자, 찬양부터 해야 됩니다. 어쨌건 자, 그렇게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그 다음 본문에서 차근차근히 알려주는데요. 자, 왜 그러냐면요. 먼저 우리는요 모두 다 언젠가 한번 다 죽습니다. 여기서 나 평생 살 거다 한번 손 들어봐요. 있어? 나 손 내릴게. 없지. 맞아요. 언젠간 다 죽어요. 뭐 우리가 생명의 그 연장이 많이 됐다 해가지고 100살까지 살 거다 막 이렇게 이야기는 하는데요. 결국은 우리 200살까지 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전부 다 다 죽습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 돈이 많아도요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고요. 돈이 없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표현했었느냐. 너희들 도울 수 있는 사람 의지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 도울 수 없는 사람마저도 의지하지 말아라. 어쨌건 다 허망하고 다 사라질 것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요? 이 죽음으로부터 우리들을 건져낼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우리는 반드시 언젠가 한번 죽어요.
이게 3절과 4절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가능하게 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죽음에서 건져내게 해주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누구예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요. 이분은요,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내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여호와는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신 창조주시니까요. 그분이 바로 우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신 그분이시니까요. 그 능력이 있으신 분이니까요. 이 죽음이라는 개념을 이제 신학적으로 파고들면 좀 어려운데요. 이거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제자훈련 들어요. 그럼 설명해 줄게요. <laughs> 죽음이라는 개념은 엄청 어렵습니다. 근데 단순하게 우리가 팍 떠오르는 생각만 한번 해봐요. 죽음하면 뭐가 떠올라요? 그냥 숨이 깨꼬닥하고 가는 거잖아. 그리고 뭔가 없는 것 같고 공허한 것 같고, 그렇지 않아요? 죽은 다음에 여러분 뭐가 있을 것 같아요? 기독교인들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안 믿는 사람은 그냥 공허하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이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디서부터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무에서요. 공허에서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창조하셨습니다. 이미 거기서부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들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유일한 하나님 창조주이신 그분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월드컵 16강 진출했죠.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거예요, 진짜. 아, 너희들 옛날에 2002년도에 안 태어났지? 그치? 내가 이래봬도 좀 나이가 많거든? <laughs> 내가 한 20대 초반으로 보이지, 얘들아? 그치? 빨리 그렇다고 해. 아니라고? 빨리 그렇다고 해, 임마. 맞지? 맞아. 내가 20대 초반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내가 30대 초반이에요. 좀 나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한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인가 그때가 2002년도였어요. 그래서 내가 그 4강 신화를 봤거든. 근데 이번에 16강 진출하는 거 그 포르투갈전 보는데 야, 그 느낌 나더라고. 야, 막판에 야, 황희찬이 한 골 딱 넣는 순간 와, 됐다 하는데 그때 4강 그 기억이 쫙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스컴이 계속해서 그 황희찬을 찬양하기 시작하고 손흥민 대단했다, 월클이다, 역시나 이런 이야기하기 시작하죠. 왜요? 우리들에게 그런 감동을 주잖아요. 무언가 대단한 것을 이뤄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매스컴이나 뭐 그런 걸 하면서 찬양하기 시작해요, 그 사람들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준 게 뭐예요? 생명이요. 죽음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능력이 좋아도 이겨낼 수 없는 그 죽음을 이겨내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하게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있습니다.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또 있어요. 한번 7절 한번 봐볼게요. 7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아멘. 여기서 중간에 뭐라고 하고 있느냐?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억울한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있지 않아요? 내가 유리창 안 깼는데 갑자기 내가 유리창 깬 걸로 돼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난다든지 막 그런 거 발생할 수 있잖아. 난 분명히 안 떠들었는데 선생님이 잘못 오해하셔가지고 내가 떠들었다고 해서 나한테 혼내고 막 그러는 거 막 있을 수 있잖아. 그렇지 않냐? 근데 여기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신다라고 표현해요. 우리는요, 살다 보면요, 억울한 일 당하기도 해요. 근데 그것을 최종적으로 재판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하나님이요. 지금 당장은 우리가 억울하고 이거 억울함을 풀 길이 없는 것만 같아요. 그런데요, 우리가 억울한다 할지라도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다 보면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아시고요, 우리들을 의인이다, 그래 너 억울한 거 알아 라고 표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잘못된 자들을 심판해 주세요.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유혹들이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이제 쫙 보니까 시험 기간에 컨닝 페이퍼를 막 준비하는 거야. 그러면서 막 이야기해요. 속닥속닥. 이번에 들어오는 시험 과목도 그 선생님 이런 거 잘 못 보셔. 그냥 시험 문제 쫙 하고 주무셔. 그러니까 컨닝 페이퍼에도 안 걸릴 거야 하고서 막 애들이 다 컨닝 페이퍼를 만든다고 해봐요. 그걸 보고 있어. 그럼 너희들은 어떤 유혹이 있겠니? 그래, 나도 한번 컨닝 페이퍼를 한번 해볼까? 만들어볼까? 막 그런 생각 들지 않냐? 그걸 안 하면 내가 뭔가 잘못된 것만 같고 억울한 것 같잖아. 그렇게 해서 내가 점수가 다 떨어져가지고 난 꼴등하고 나머지 애들 다 점수 잘 받았다고 해봐. 얼마나 억울하고 짜증나겠어. 그치? 근데 하나님은 그걸 다 보시고 나중에 그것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재판장으로서요. 거기서 우리가 그 유혹을 이겨내면은 하나님께서 너 잘했어 임마. 아유 내가 상 줄게 이러시고, 그 유혹에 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분함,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답게 살았기 때문에 억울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계세요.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의 가족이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법정 재판에 갑니다. 그래서 억울하다고 막 하소연해요. 재판장한테, 그 판사에게.
근데 판사가 쭉 보더니 우리들의 억울한 걸 쫙 알아줘요. 맞아요, 이 사람 죄 없어요라고 땅땅땅 해요. 그러면 우리는 그 재판 판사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겠어요? 감사하는 감정 느끼지 않겠어요? 판사 덕분에 내가 억울한 일 당한 거 해결됐으니까. 그쵸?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판사에게 감사의 감정을 느끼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그런 감사의 감정을 느끼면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찬양해야 되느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8절과 9절 한번 보여주세요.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을 뭐라고 하고 있어요? 곧게 하시는도다. 굽게 하시는도다. 굽게 한다. 그 굽게 한다는 건요, 악인의 길을 꺾어버린다는 거예요. 여길 보면요, 되게 대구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라고 했었죠. 시다 보니까 대구가 있어요. 맹인들의 눈을 열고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고 그 다음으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신대요. 그러니까 연약한 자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필요를 채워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빨간색 글씨 봐보세요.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악인들의 길을 굽게 하시는도다. 앞에 재판자, 판사의 느낌이 다시 한번 드러나죠. 근데 이 사이에 뭐가 있어요? 연약한 자, 필요한 자, 좌절하고 낭망한 자, 쓰러져 있는 자에 대해서 붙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 판사는요, 그냥 법정으로 딱딱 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도움을 도와주진 못해요. 법적인 거는 도와주지만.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느냐? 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요, 실제적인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다 들어와 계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필요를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패딩이 찢겨졌어. 그래서 막 추워. 근데 갑자기 뜨드등 하면서 여러분들 반 선생님이 나타나서 패딩을 쫙 입혀준다고 생각해봐. 야, 그 순간부터 너희들은 반 선생님의 열렬한 팬 아니냐? 어? 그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라고요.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요. 여러분들의 아픔을 알아주시고 여러분들의 힘겨움을 알아주시고 그걸 도와주시길 기뻐하시는 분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팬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 시간이요, 그냥 억지로 나오는 시간이 저는 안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요. 대신에 우리들 가운데 찾아오신 그 하나님, 죽음을 이길 권세를 주시고 우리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또한 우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임을 올 때마다 날마다 기억하면서요, 감사하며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우리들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예요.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예배에 얼마나 감사하고 계신가요? 죽음 가운데 건져내시고 억울한 걸 풀어주시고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 와서 예배 자세가 흐트러지죠. 그거는요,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사람 앞에서 막 이거 팔짱 끼고 다리 꼬고 대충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한 사람 앞에서요. 여러분들 삶 한번 되짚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요, 예배에 잘 집중하고 예배에 그 감사의 마음을 마음껏 드렸으면 좋겠어요. 예배는요, 주일날 이렇게 모여서 드리지만 실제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토요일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토요일부터요. 토요일부터 이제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을 일찍 잠자려고 하고 미리 옷도 준비해 놓고 내일 뭐 입어야지 하면서 그럼 일어나자마자 바로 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아침에 올 때도 하나님 앞에 오니까 열심히 단정하게 하고, 사실 그 모든 과정이 예배의 시작이에요. 이미 예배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토요일부터 예배를 잘 준비하셔서 이 시간 우리들의 구원자 되시고 재판장 되시고 또한 우리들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분이라는 걸 기억하며 그 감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이제 말씀을 맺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리고 예배자리 가운데 나올 때마다 참 연약해서 집중하기 힘들어요. 맞아요. 저도 여러분의 나이 때 많이 그랬어요. 제가 목사님 아들이에요. 목사님 아들인데요. 제가 여러분 나이 때 솔직히 좀 많이 죄송했어요. 아버지가 설교하면요, 뒤에서 아, 또 재미없는 소리 하네 그러면서 잤었던 게 사실은 저예요. 저는 그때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긴 했는데 그 이전까지는요, 예배를 왜 가야 되는지도 몰랐고요. 예배 끝나면 친척 형하고 손 붙잡고 PC방 가서 노는 그 재미 때문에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왔었어요. 근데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뛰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랬던 저보다 여러분들은 제 나이 때 저보다 더 뛰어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선 예배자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나요? 오늘 말씀을